안녕하세요. 아우디의 모든 것 린드우드입니다. 이번에는 이천이십일 년식 아우디 에이식스 사십 티디아이 전륜구동 모델 이 부 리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는 이 차량의 단점과 그 다음에 어, 디젤 엔진 이 점 영 티디아이 엔진에 대해서 좀 더 심도 깊게 여러분들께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주행을 하면서 리뷰를 본격적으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녹화를 시작합니다. 주차 녹화 중 이벤트가 저장되었습니다. 이벤트 녹화를 확인하세요.
네, 이제 본격적으로 이천이십일 년식 아우디 에이식스 사십 티디아이 전륜구동 모델 이 부 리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는 이 차량의 좀 단점과 그 다음에 어, 이 점 영 티디아이 엔진에 대해서 좀 더 심도 깊게 여러분들께 설명을 좀 드리려고 하는데요. 자, 일단 이 차량의 단점을 굳이 말씀드리자면 일단 사십오 티에프에스아이와 비교를 안 할 수가 없어요. 사십오 티에프에스아이와 비교를 안 할 수가 없는데, 첫 번째, 일단 디젤 엔진 특유의 진동과 소음이 이 스티어링 휠과 이 엉덩이 시트로 조금씩 올라오는 게 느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진동과 소음에 민감하신 분이라면, 정말 정말 민감하신 분이라면 이 차량을 조금 고민을 해보셔야 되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들고요. 진동과 소음이 비록 제가 보유하고 있는 에이포와 비교했을 때 뭐 그 정도까지로 심하게 올라오진 않지만, 그렇다고 해서 이 차량의 진동과 소음이 없는 건 아니거든요. 디젤 특유의 결결거리는 느낌이 아주 미세하게나마 이제 느껴집니다. 그런데 처음부터 이 차량을 타셨던 분이라면 이 차량에 대해서 크게 뭐, 아, 디젤, 디젤인가 디젤이 아닌가 이렇게 확실하게 구별이 가시진 않을 거예요. 그만큼 이 차량은 정숙합니다. 분명 정숙하지만 사람마다 그 체감되는 게 다르잖아요. 민감도가 다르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이 소리와 그 다음에 신체의 이런 그런 균형 감각이 굉장히 민감한 편이라서 조금이라도 이상하면은 운전할 때 좀 불쾌한 느낌이 없지 않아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진동과 소음에 민감하신 분이라면 이 차량을 직접 반드시 시승을 해보시고 구입을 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단점은 일단 이 점 영 티디아이가 원래도 좀 그런 성격이긴 했지만 악셀을 전개했을 때 부스트 차는 시간이 좀 걸려요. 조금 걸립니다. 그래서 한번 토크가 뿜어져 나오면 정말 강력하게 토크가 쭉 나오지만 처음에 이 최대 토크가 뿜어져 나올 때 반박자 느린 느낌이 있습니다. 물론 다른 디젤 엔진도 다 비슷하지만 어, 이 점 영 티디아이 이에이 이팔팔 에보 엔진이라면 좀 더 반응성이 좋았으면 어땠을까 하는 생각은 듭니다. 하지만 어, 이게 아주 큰 단점이라기보다는 제 개인적인 좀 아쉬움이라고 말씀드리면 될 것 같아요. 토크가 충분히 나오려면 이 부스트가 차야 되는데 토-, 터보 엔진이잖아요. 어느 정도 이제 차려면 이제 회전수가 필요한데 디젤은 회전수 자체가 낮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실제로 토크가 뿜어져 나올 때 이천에서 삼천 이상은 돼야지 토크가 쫙 나오는 느낌이 듭니다. 그래서 이 차량으로 좀 뭐 스포츠 드라이빙을 하시는 분은 없, 없으시겠지만 어, 혹시라도 좀 쏘는 걸 좋아하신다면, 달리는 걸 좋아하신다면 사실 이 차량보다는 사월 티에프에스아이를 추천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차량 또 다른 단점 또 뭐 있을까요? 이 차량의 단점이라기보다는 이 차량과 처음에 나왔던 이천이십 년식인가요? 아무튼 처음에 나왔던 모델에 폭이 이백이십오 밀리미터짜리 휠이 끼워져서 출시가 된 적이 있었어요. 그 휠은 정말 아우디와는 맞지 않는 휠이었거든요. 그 휠 자체가 아우디에 끼워져서 나왔다는 것 자체가 패키징의 실패입니다. 패키징의 실패고, 아우디는 무조건 광폭 휠이에요. 광폭이 있어야만 아우디는 본래 성능이 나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차량은 지금 이사오에 사오에 십구 인치지만 그 전에 이이오 폭의 휠이 끼워져서 나왔던 적이 있었는데, 그 차량을 제가 렌트를 해서 시승을 했을 때는 정말 고속 안정성도 정말 떨어지고, 그 다음에 그 휠이 장착된 상태에서는 코너링 성능은 물론 고속 안정성도 이 차량 대비 떨어지는 느낌을 분명히 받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우디는 반드시 휠 사이즈를 보고 구입을 하셔야 된다. 최소한 이백사십오 밀리미터의 광폭 휠이어야만 아우디의 그 고유의 운동 성능이 제대로 발휘가 될 수 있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혹시 이백이십오 밀리미터짜리 휠 장착하고 계신 분이 계시다면 이백사십오 밀리미터로 광폭으로 업그레이드를 해보시는 것도, 튜닝을, 휠 튜닝을 해보시는 것도 저는 무조건 권장드립니다. 물론 약간 출력과 연비가, 가속력과 연비가 조금 떨어질 수는 있겠죠. 하지만 그것보다도 더 얻는 게 많아요. 아우디 차량은 광폭 휠을 끼면 얻는 게 훨씬 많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아우디 사십 티디아이의 에이식스 사십 티디아이의 단점이었고요. 사실 단점보다는 장점이 저는 더 많은 것 같아요. 일단은 이 토크감, 이렇게 밀어주는 토크감이 아주 좋아요. 자, 다이나믹 모드로 잠깐 달려볼까요? 다이나믹 모드로 잠깐 달려보면, 자, 부스트가 차면 지금 잠깐 가속을 했는데 토크감이 굉장히 좋습니다. 자, 이천 알피엠에서 삼천 알피엠 사이에서 부스트가 찬 상태에서 악셀링을 하면 이때는 반응이 아주 좋아요. 자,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이에이 이팔팔 에보 엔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텐데요. 자, 첫 번째, 이제 디젤게이트 이슈가 나올 때쯤이 이천십오 년 정도였습니다. 그때 처음으로 요소수 방식을 도입한 이에이 이팔팔 엔진이 등장을 했습니다. 아마 그때 이에이 일팔구 구형 엔진을 전면적으로 교체를 할 타이밍이었는데 때마침 이에이 일팔구 엔진 때문에 디젤게이트가 터졌잖아요. 특히 그게 이제 유럽 쪽이 아니라 미국에서 터졌는데 디젤에 대한 규제가 굉장히 심하기 때문에 미국 쪽에 어쨌든 디젤 엔진을 팔기 위해서 폭스바겐 아우디가 무리수를 던졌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그때 이에이 일팔구가 아니라 이에이 이팔팔을 바로 전면적으로 생산을 해서 도입을 했다면 디젤게이트가 안 터졌을 수도 있었을 겁니다. 왜냐하면은 이에이 일팔구와 이에이 이팔팔은 정말 차이가 커요. 이에이 일팔구는 이지알이 매연을 다시 연소실로 넣어서 불완전 연소를 일으키면서 질소산화물을 줄이는 방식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불완전 연소를 할 수밖에 없고 엔진 출력과 연비가 떨어질 수밖에 없는 구조입니다. 이에이 일팔구 엔진은 그런 구조를 가지고 있어요. 물론 그럼에도 불구하고 엔진 자체의 포텐셜은 굉장히 좋아요. 규제 때문에 좀 더 이제 출력과 연비를 좀 더 타이트하게 줄일 수밖에 없었고, 그 규제를 어떻게든 넘기기 위해서 치팅 프로그램을 사용을 했다라고 볼 수 있겠고요. 물론 치팅 프로그램 사용한 것 자체는 정말 나쁜 짓이에요. 왜냐면 소비자는 이 차량이 백칠십칠 마력인 걸 굳게 믿고 샀잖아요. 백칠십칠 마력과 삼십팔 점 팔 토크라는 그 성능을 그리고 연비를 돈 주고 산 거예요. 그런데 치팅 프로그램으로 리콜을 받으면 출력과 연비가 줄어든단 말이에요.
그러면 사기를 당한 거죠, 말 그대로. 그래서 이에이 이팔구 엔진은 과거에 이천십 년대에 처음 개발했을 당시에는 정말 좋은 엔진이었지만 유로 식스 규칙이 나올 때쯤에는 이 엔진은 바로 버렸어야 됐다. 유로 식스 규정을 맞추기 위해서 이에이 이팔팔로 전면적으로 대대적인 차량 라인업 개편을 했었어야 됐다 라고 설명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걸 안 하고 버티다가 결국에는 디젤 게이트를 맞아버린 거죠. 자, 어쨌든 이에이 이팔팔 엔진은 이천십오 년식부터 본격적으로 장착되기 시작했는데요. 이천십오 년식 아우디 비 팔 점 오 에이 포부터 본격적으로 장착이 시작되고 이에이 이팔팔 엔진 같은 경우에는 요소수를 적용한 엔진입니다. 요소수 같은 경우에는 아까도 설명드렸지만 이 디젤 엔진은 디젤 연료가 에너지를 굉장히 많이 가지고 있어요. 휘발유보다 에너지 레벨이 높습니다. 문제는 완전 연소를 하면 할수록 질소산화물이 더 많이 나오게 됩니다. 그러면 질소산화물을 늘리면 매연이 적게 나오고, 매연을 늘리면 질소산화물이 적게 나오고, 서로 이렇게 trade-off 관계예요. 서로 이 시소 관계입니다. 한쪽을 줄이면 한쪽이 많이 나오고, 한쪽을 많이 나오게 하면 한쪽이 적게 나오고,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이에이 이팔팔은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했느냐, 요소수라는 이 화학작용을 일으키는 이 용액을 이제 차량에 넣고 매번 이제 용액을 넣어야 되는 단점이 있지만, 어쨌든 이 용액을 연소 부산물이 나올 때 연소 부산물이 나오는 배기 라인에다가 요소수를 뿌립니다. 요소수를 뿌리면 화학작용으로 이 질소산화물이 분해가 돼요. 분해가 되면서 질소산화물이 다른 물질로 바뀌어서 이제 나오게 되죠. 그러면 어떤 장점이 있느냐? 어, 일단은 완전 연소를 할 수 있게 됩니다. 완전 연소의 단점이 뭔가요? 아까 설명드렸지만 완전 연소를 하면은 질소산화물이 많이 나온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런데 질소산화물을 요소수로 없앨 수 있으면 완전 연소를 해도 된다는 얘기죠. 완전 연소를 하게 되면 결국 매연도 적게 나오고 질소산화물은 요소수가 없애주니까, 그러면 이 엔진은 어, 단점이 없네요. 단점이 없어요. 단점이 있죠. 요소수를 넣어야 된다. 그게 단점이죠. 요소수를 매번 챙겨야 됩니다. 얼마 전에 요소수 대란도 한번 있었잖아요. 그래서 요소수를 이제 넣는 방식을 도입을 해서 어쨌든 유로 식스 규-, 규정을 맞추게 되고, 백구십 마력 출력이 올라갑니다. 완전 연소가 가능해지니까 출력도 올라가는 거예요. 백구십 마력에 아마 사십 점 팔 토크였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출력이 확실히 올라가고, 그때 모델이 이천십오 년식부터 백구십 마력짜리 출력으로 다 올라갔을 거예요. 그때 당시에 나왔던 디젤 엔진들, 이천십오 년 이후에 나왔던 디젤 엔진들은 출력이 전부 다 백구십 마력으로 다 올라갔을 겁니다. 디젤 게이트가 안 터졌다면 그 이에이 이팔팔 엔진이 굉장히 좋은 평가를 받았을 거예요. 그런데 디젤 게이트가 터지면서 이에이 이팔팔 엔진까지 싸잡아서 그냥 안 좋게 그냥 평가가 내려져 버린 거죠. 디젤은 거짓말쟁이야. 디젤 클린 디젤은 거짓이야. 클린 디젤은 말이 안 돼. 뭐 그렇게 평가가 돼버린 겁니다. 결국에는 디젤 엔진이 아우디 폭스바겐의 가장 큰 장점 중에 하나였기 때문에, 그들이 가장 잘 만들 수 있는 엔진이었기 때문에 디젤 엔진을 포기를 하지는 않았습니다. 기존에 만들었던 이에이 이팔팔 엔진을 좀 더 개량을 해서 이천이십 년에 이에이 이팔팔 에보 엔진을 만들어내게 됩니다. 이에이 이팔팔 에보 엔진의 가장 큰 특징은 기존의 요소수 방식에다가 요소수를 두 번 쏘게 만들었어요. 앞에 한 번, 뒤에 한 번, 이렇게 두 번 쏘게 만들어서 질소산화물을 더 많이 배출해도 더 많이 줄일 수 있게 만들었습니다. 결론적으로 출력이 더 올라가죠. 완전 연소를 더, 더 완전 연소를 할 수 있게 엔진의 세팅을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완전 연소를 하면 할수록 출력도 올라가고 매연도 줄어들고, 하지만 질소산화물이 많이 나오는데 그거는 요소수를 두 번 뿌려서 다 잡아내고, 요소수가 많이 들어간다라는 단점이 있지만 엔진의 어떤 방식 자체는 어떻게 보면 가장 디젤 엔진에 최적화된 방식이 아닌가 생각이 들 정도로, 치트키가 아닌가 생각이 들 정도로 어, 디젤 엔진으로서는 가장 완벽한 구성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엔진 출력이 이천이십 년식부터 이백사 마력으로 올라갔어요. 이백사 마력에 사십 점 팔 토크로, 토크는 아마 그대로지만, 어, 출력이 올라갔기 때문에 실제로 이 차량을 몰아보면은 마력이 올라갔죠. 이백사 마력으로 마력이 올라갔기 때문에 고속에서의 가속력이 훨씬 더 좋아졌습니다. 이 마력이 올라가면 고속 가속력이 좀 더 좋아지거든요. 초반에 저속에서의 토크는 최대 토크가 영향을 좀 더 주지만 고속 영역에서의 토크는 마력이 중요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차량의 마력 이백사 마력은 확실히 차량의 어떤 이 넉넉한 출력을 이 보여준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지금 이 차량에 장착된 디젤 엔진은 개인적으로 지금 주행을 하고 있지만 정말 만족감이 높거든요. 일단 연비가 말도 안 되게 좋아요. 말도 안 되게. 왜냐면 완전 연소를 하면 할수록 적은 연료를 가지고도 더 출력을 낼 수 있거든요. 완전 연소를 하기 때문에 연, 연료의 이 효율성이 올라가는 거죠. 그러면 당연히 연비가 좋아지고 출력도 좋아지고, 지금 산길을, 산길 winding 오르막을 가고 있는데 연비가 구 점 일이 찍히고 있습니다.
산길 오르막을 가고 있는데도 구 점 일이 찍히고, 평지를 가면 그냥 못해도 한 십오는 나와요. 그리고 정속주행, 고속 정속주행을 하면 이십은 그냥 찍습니다. 이 연비면에서 이 차량은 정말 큰 장점을 가지고 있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지금 디젤 차량을 구입할까 말까 고민하시는 분들이 이 커뮤니티에서 꽤 많이 보이세요. 디젤 엔진 지금 사도 되나요? 디젤 엔진 지금 구입하면은 혹시 나중에 서울이나 수도권에는 이제 디젤 엔진 규제가 들어가잖아요. 그래서 디젤 엔진 차를 샀는데 만약에 뭐 제가 원하는 곳에 갈 수 없으면 어떡하죠? 약간 그런 분들이 많아요. 디젤 엔진 퇴출한다고. 그런데 적어도 지금 이 차량에 들어간 디젤 엔진은 퇴출 대상이 되려면 최소한 십 년 이상은 걸립니다. 이 차량이 뿜어내는 이 질소산화물이나 매연은 휘발유랑 거의 비슷한 수준이 아닐까 생각이 들 정도로 정말 적습니다. 개인적으로 이백 마력이 넘는 디젤을 사 기통에서 이백 마력이 넘는 이 점 영 디젤 엔진인데 사 기통인데 이백 마력이 넘는다? 그런 엔진은 정말 지금 비엠더블유도 디젤 엔진이, 비엠더블유 지금 디젤 엔진 보시면은 이 점 영 디젤 보시면 출력이 백팔십사 마력인가 그래요. 아우디의 지금 이 점 영 티디아이 디젤 엔진은 이백사 마력입니다. 마력 차이가 많이 나요. 그만큼 아우디와 폭스바겐의 디젤 엔진에 대한 노하우가 확실히 더 있다는 걸 의미하고요. 물론 비엠더블유도 엔진을 잘 만들죠. 그래서 이제 이 아우디의 디젤 엔진 이백사 마력짜리 이에이 이팔팔 에보 이 디젤 엔진이 좀 더 많은 분들이 이제 실제로 경험을 해보시고, 아, 디젤이 이 정도면은 나쁘지 않은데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저는 좋은 평가를 좀 많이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만큼 저는 이 엔진을 지금, 지금 주행하면서 꽤 만족을 지금 받고 있어요. 만족스러운 것 같아요. 네, 지금까지 이천이십일 년식 아우디 에이식스 사십 티디아이 전륜구동 모델 이 부 리뷰였고요. 이 부에서는 이 차량의 단점이라든지 아니면 이 차량에 들어간 엔진에 대해서 좀 더 심도 깊게 얘기를 해보았습니다. 자, 이제 차량에 대해서 마지막으로 평가를 좀 내리자면, 만약에 여러분들이 장거리를 가시고 그 다음에 아주 압도적인 연비가 잘 나오는 차량을 원하신다, 그러면 무조건 이 차량입니다.
이 차량에, 이 차량에 들어간 엔진은 정말 말도 안 되는 연비를 보여주는 그런 차량이고요. 도심에서 대충 달려도 십 이상 나오고 정속주행하면 이십은 그냥 찍는 그런 엔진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제 디젤에 대한 거부감이 없으시고 그 다음에 진동과 소음에 대해서 크게 뭐 개의치 않으신다면, 그리고 디젤의 토크감을 좋아하신다면 저는 이 차량을 추천드릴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차량은 특히 유로 식스 기준치를 만족하고도 남을 정도의 질소산화물과 매연 배출량이거든요. 정말 이, 이 차량에 들어간 방식은 디젤 엔진의 끝판왕이라고 볼 수 있을 정도로 이 점 영 티디아이 엔진의 끝판왕급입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 점 영 티디아이의 끝판왕급 엔진이고요. 뭐 내구성에 대해서는 좀 더 지켜봐야 됩니다. 내구성은 좀 더 지켜봐야 되지만 기존의 일, 일, 이에이 일팔구 티디아이도 내구성이 좋았고 이에이 이팔팔은 사실, 어, 요소수가 이 이지알 쿨러 쪽에 막히는 결정화되는 문제가 있었지만 차량에 들어간 엔진 같은 경우에는 그 문제가 아마 해결되지 않았을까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요. 설마 해결 안 했다면은 그거는 혼나야죠. 해결 안 하면 안 되죠. 네, 지금까지 이천이십일 년식 아우디 에이식스 사십 티디아이 전륜구동 모델 이 부 리뷰였고요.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차량 대략적인 모습 한번 다시 한번 살펴보고 리뷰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옆 라인인데 뭐 어떤 분들은 저기 앞부분에, 여기 앞부분에 프레스티지 라인이 여기가 좀 짧아서, 짧아서 좀 디자인이 좀 아쉽다라는 분들도 계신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정통 세단 스타일이 좀 디자인이 더 멋있는 것 같긴 하고요. 아우디 디자인도 사실 완전 전륜구동, 진짜 가로배치 전륜구동 같은 경우에는 훨씬 더 짧거든요. 그리고 바퀴가 여기쯤 있어요. 전륜구동, 가로배치 전륜구동은. 그런데 이제 아우디 같은 경우에는 이 어쨌든 front axle을 최대한 앞으로 밀었기 때문에 이쪽에 무게 배분을 위해서 이제 앞, 앞쪽으로 최대한 밀었기 때문에 지금 보시면은 overhang이 그렇게 길지 않아요. 생각보다 길지 않습니다. 보통 전륜구동, 가로배치 전륜구동 같은 경우에는 overhang이 이만큼 나오거든요. 근데 overhang이 생각보다 짧습니다. 음, 그렇고요. 뒤쪽은 전형적인 세단 스타일, 세단 스타일이고, 네, 디자인은 전체적으로 디자인이 이쁩니다.
자, 보시면 데이라이트. 저기 이천이십삼 년 초에 이제 엘이디가 빠진 램프가 들어왔었죠. 저 개인적으로 엘이디 빠진 램프가 그게 뭐 가성비는 좋다고 생각하지만 그래도 역시 엘이디 램프가 이쁘긴 합니다. 네, 엘이디 램프가 이쁘고, 자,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S라인 들어가 있죠. 그리고 휠 같은 경우에는 이사오에 사오에 십구 인치. 휠 디자인도 처음에 나왔던 초창기에 출시, 에이식스 처음에 출시했던 휠 디자인은 정말 못생겼었는데 지금 휠 디자인은 상당히 이쁩니다. 상당히 휠 디자인 이쁘고 잘 나왔어요. 자, 그리고 여기 요소수 넣는 구멍, 네, 디젤 요소수. 이거 요소수 직접 넣으셔도 상관없습니다. 네, 요소수 경고등 뜨면은 직접 넣으셔도 돼요. 네, 뒷면도 굉장히 이쁘죠. 네, 지금까지 이천이십일 년식 아우디 에이식스 사십 티디아이 전륜구동 모델 이 부 리뷰였고요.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새로운 차량으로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